소비자 상품들에 이런 경고문들이 들어있었습니다. 아이는 유모차를 접기 전에 꺼내세요. 음, 유모차 광고죠. 또 먼지용 마스크에 대한 경고는 산소는 공급되지 않습니다. 또 핸즈프리 휴대폰 제품에 아, 운전 중에 스피커폰을 작동하지 마십시오. 이렇게 경고문이 있고, 또 스쿠터 제품에는 이 제품은 사용하면 즉시로 움직입니다. 이렇게 경고문을 써놨습니다. 만약에 구약 성경에 있는 그 나발에게 경고 문구를 붙여놓았다면 아마도 이런 말일런지 모르겠어요. 사무엘상 이십오 장을 우리가 참조해 보면 나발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어리석은 사람이므로 바보 같은 행동을 할 수 있음, 아마 이런 경고문을 썼을지도 모릅니다. 이 나발이라는 사람이 다윗에 관해서 얘기하는 것을 보면 정말 이 사람은 분별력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다윗은 사울로부터 피신하던 길에 나발이라는 이 부자의 양들을 잘 지켜주었습니다. 다윗은 나발이 양의 털을 깎고 잔치를 연다는 소식을 듣고는 부하 열 명을 보내가지고 아, 자기가 돌봐준 대가로 음식을 나눠주, 좀, 아, 음식을 좀 달라고 정중하게 요청을 했습니다. 그런데 다윗의 요청에 대한 그 나발의 에, 반응은 무례하게 짝이 없었습니다. 이 나발은 다윗이, 다윗이 도대체 누구야? 내가 어찌 내 떡과 내 물과 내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 준단 말이냐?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나발은 잔치를, 이 다윗을 잔치에 초대하지 않음으로써 그 당시에 나그네에 대한 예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. 또 모욕해 모욕하는 말로 다윗을 멸시했고, 또 다윗이 한 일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하지 않음으로써 결국 도적질을 한 겁니다. 사실 우리 안에도 나발과 같은 모습이 조금씩 있어서 우리도 때로는 어리석은 행동을 합니다.
유일한 해결책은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시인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용서해 주셨고 또 가르쳐 주셨고 우리에게 그분의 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. 여러분, 이런 기도를 하십시다. 주님, 저는 때때로 너무 이기적입니다. 다른 사람들의 필요보다는 저 자신의 필요만을 더 생각을 합니다. 제게 성실함과 불쌍히 여기는 자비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의 이기심을 잠재워 줄 수 있습니다. 아멘.